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 마찬가지로 이제 워드월 이제 유료 결제를 해서요. 어, 유료 플랜에 있는 템플릿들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 지난 시간에 미처 살펴보지 못했던 유료 템플릿들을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볼 템플릿은 어, 풍선 터트리기인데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약간 좀 어, 게임식의 템플릿들이 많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트로 영상이 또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 이제 시간바 퀴즈쇼처럼 생기고 이제 기차가 지나가면서 이제 기차에 이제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늦가을 수증기 땅에 나물 채피면 얼어붙은 것은 뭐 설이다. 이렇게 맞춰주면 이제 보기가 이제 두 개밖에 없어서 좀 중복되게 되는데 남은 시간이 이런 식으로 카운팅이 되면서 점수로 올라가고, 어, 이제 다음 문제로 또 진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게임식으로 이제 진행되는 게 이제, 어, 풍선 터트리기였습니다. 된서리 아닌가요? 진눈깨기. 아, 이게 여기 담아야지 이제 클리어가 되는 형식인 것 같네요. 그래서 가을에 아주 생긴 된서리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가지고 이제 통과가 되는 형식의 게임입니다. 어, 템플릿 전환 기능을 활용해서 다른 이제 유료 템플릿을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료 결제를 하지 않으면 이 템플릿 전환에서조차도 이제 유료 템플릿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비행기 템플릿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키보드로 이제 비행기를 직접 조종해서 문제를 푸는 형식인데요. 어, 여기 보면 이제 주인공 비행기가 이제 가운데 등장하게 되고, 이 비행기가 문제를 보고 이제 비행기를 조종을 해서 구름에 이제, 이제 갖다 박으면 되는 형식의 이제 문제입니다. 건들건들 서-, 서늘한 바람 해서 이런 식으로 가서 갖다 박게 되면, 아, 틀렸네요. 갖다 박게 되면 이제 맞았던지 틀렸던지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기를 잘 찾아야 되겠죠. 맞으면 건들건들 서늘밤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맞추면 이제 점수가 올라가게 되고, 지금 하트가 우측 상단에 이제 보이게 되는데 하트가 지금 세 개가 주어져 있습니다. 다른 애보다 일찍 생기는 서리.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서리 이런 식으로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맞췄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하게 되는 게, 어, 이제 비행기 템플릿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생명이라든지 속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적용 변경해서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세팅들이 이제 템플릿마다 조금씩 다르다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한번 속도 십으로 해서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그러면 비행기 속도가 좀 빨라진 걸 보실 수가 있죠. 좀 답답하다 싶으면 이제 속도를 좀 올려서, 어, 학생들에게 적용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템플릿, 유료 템플릿 중에서 이제 컨베이어 벨트를 또 한번 보겠습니다. 컨베이어, 컨베이어 벨트 템플릿은 자, 이게 기억을 한 다음에 찾아내는 그 템플릿이거든요. 건들바람, 마른 장마, 그 다음에 된서리, 다음에 무서리. 그러니까 이거 어떤 문제를 푼다기보다는 좀 이제 암기를 해서 나중에 체크를 하게 되는, 어, 그런 <clears throat> 템플릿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어떨 때 좋을까요? 약간 이제 뭐, 다, 뭐 특정 단어를 뭐 외워야 된다든지 하는 경우에 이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가 방금 일곱 개가 지나갔었는데 거기에 나온 거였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맞다고 표시가 되고 아니면 아니다라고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약간 특정한 상황에서만 쓸 수 있는 템플릿이 될 것 같아요. 어, 다음 이제 템플릿으로는 이 플래시카드가 있습니다. 플래시카드. 플래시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지난번에 그 뒤집기 그 카드 템플릿이 있었잖아요. 그거랑 뭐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비가 섞여 내리는 눈 하면은 이제 뭐 진눈깨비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맞았니 틀렸니 맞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이랑 같이 활동을 할 때 어, 애들이 개별 학습으로 이제 쌍방향에서 하기 좀 애매하고 이런 식으로 친구들이랑 어, 같이 이제 뭐 화면에 띄워놓든지 아니면 온라인 학습에서 띄워놓든지 할 수 있는 템플릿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맞았다 틀렸다 얘기를 할 수 있고 일단 스피드 퀴즈 같은 형식인 거죠. 클릭하면 뒤에 답이 적혀 있는 그런 템플릿이 되겠습니다. 다음 템플릿으로는 unscramble이라는 템플릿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Unscramble 템플릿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맞춰서 그 해당 정답과 해당 문제에 맞춰서 배치를 시키는 템플릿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한꺼번에 풀 수 있는 어, 개념, 개념 설명이라든지 아니면 수학 같은 경우에도 답을 이렇게 써놓고 문제 써놓고 해서 맞출 수 있는 그런 템플릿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출을 하게 되면 이제 정답을 채점을 해주겠죠.
어, 이렇게 해서 게임 형식의 템플릿들을 쭉 살펴봤는데 그 외에도 좀 몇 개가 더 있는데요. 자, 내 액티비티 말고 액티비티 생성하기에 들어가서 어, 다른 액티비티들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티비티들 쭉 목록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아직 살펴보지 못한 것들 중에서 어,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수학 문제 생성기 맨 아래쪽에 있는데 여기 나온 지가 얼마 안 된 신기능이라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문제 생성기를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해가지고 어, 그 수준에 맞게 어떤 수준으로 이제 문제가 나오게 할 것인가 라고 나와 있는데 너무 이제 고수준은 없고요. 십이 배수 테이블, 음, 웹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구단이 아니고 십이 단까지 하는 경우가 좀 많아서 십이 단까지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눗셈, 뭐, 나눗셈도 마찬가지 십이 배수까지 이제 나눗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곱셈, 나눗셈 되게 단순한 수준, 구구단 수준의 기초적인 수준의 수학 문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덧셈, 뺄셈도 마찬가지 세 자리에서 두 자리 정도 수준의 문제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하나 곱셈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곱셈에서 음, 오 배수 테이블을 선택을 하고 오 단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밑에 출력 템플릿에 어, 퀴즈, 매치업, 일치하는 것 찾기, 게임쇼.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저희가 봤었던 그 템플릿이 여기 그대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물론 다양한 템플릿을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저희는 이제 그 유료 템플릿 중에 하나였던 이 두더지 잡기랑 순위 이 두 가지 중에 나머지는 지금 저희가 방금 했거나 아니면은 무료 템플릿으로 우리가 충분하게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이 두 템플릿을 한번 걸어놓고 해보겠습니다. 두더지 잡기 클릭하고 이제 완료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어, 수학 문제 두더지 잡기, 제목을 제가 안 써서 지금 untitled라고 되어 있네요. 두더지 잡기 템플릿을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눌러볼게요. 어, 문제는 보통 그래서 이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속도랑 관련이 있습니다. 나를 잡아주세요 해서 잡치지 마세요 해서 오, 사는 이십이죠. 클릭해서 맞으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십, 이런 식으로 구 단, 오 단에 대한 게임이 되겠죠. 아, 틀렸, 틀렸으면 별이 하나가 잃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어, 계속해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이제 레벨이 완료되고 다음 레벨로 계속 계속 넘어가게 됩니다. 넘어가게 되면 이제 속도가 점점 빨라지게 되고 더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앞에서 봤던 그 형식 중에 또 이제 순위 형식이 있죠. 두더지 잡기 게임 물론 이제 어, 출력 템플릿 그 수학 문제에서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다른 문제로도 이런 식으로 두더지 잡기로 해서 만드실 수가 있어요. 순위 한번 보겠습니다. 순위. 순위는 어떤 순서에 맞춰서 배치를 하는 게 되겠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가장 작은 수부터 정렬, 뭐 가장 큰 수 정렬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배치를 한 다음에 답변 제출을 해서 한꺼번에 이제 문제를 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 오 단이니까 사실은 순서가 이렇게 되겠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적당하게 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제출해서 문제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의 이제 템플릿입니다. 그래서 과제로 제출 내주게 되면 아이들한테 직접 바로 이제 수학 문제를 이제 채점할 수 있게 되는 효과도 있겠죠. 그 외에 이제 템플릿 살펴보지 않은 템플릿 중에서 보면 이제 이 좌석 배치랑 이제 워드 마그넷 정도가 있는데요. 어, 좌석 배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학생들 좌석 배치시키고 뽑고 하는 용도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섯 명까지 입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여섯 명까지 쭉 입력을 하고, 음, 입력을 하고 그다음 완료를 눌러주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의 이름이 떠 있는 어떤 활동이 되는데, 이거는 뭐 애들한테 문제를 푸는 건 아니고요. 선생님이 이제 수업 운영하실 때 쓰실 수 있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위치를 이런 식으로 맞춰서 화면에 애들한테 보여줄 수도 있고요. 두 명씩 그룹해서 자유롭게 그냥 움직이는 겁니다. 움직이고 그다음에 뭐 지금 세 명씩 두모두모로 배치를 했잖아요. 아이들은 뭐 섞기를 한다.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섞입니다. 그 해당 위치는 위치값은 이제 저장이 되고요. 어, 위치만 바, 위치는 고정이 돼 있고 이름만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떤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여섯 명 중에서 한 명을 내가 뽑고 싶다. 그럼 여기서 이 자리 배치 화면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연출이 나오고 한 명이 선택됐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룹 선택은 이제 두 명 복수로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내가 두 명을 뽑겠다 하면, 자, 아까 우리가 여섯 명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명 이렇게 랜덤하게 선택되는 이제 그런 이제 템플릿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업 운영을 할 수 있는 템플릿이에요. 어, 그 외에 이제 마지막으로 볼만한 게 이제 워드 마그넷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문제풀이는 아니고요. 그냥 어, 이런 식으로 생성을 해놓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아, 칠판 같은 기능이라고 할까요? 학생들이 이렇게 해서, 해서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덧셈, 뺄셈에서 이런 뭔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할 수 있는, 자유롭게요. 자유롭게 붙여넣기 해서 블럭들을 배치하는 이제 그런 액티비티가 되겠습니다. 이거 자체로 뭐 어떤 문제 기능이 있거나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어, 배치시켜보고 어, 보여주거나 해보는 이제 그런 어, 액티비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유료 템플릿들은 지금 거의 다 지금 살펴봤습니다. 유료로 제공되는 템플릿을 쭉 살펴봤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가 더 있는 게 이제 인쇄형 템플릿인데요. 이거 피디에프 파일로 어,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만들어 놓은 그 액티비티가 어, 피디에프 파일로 생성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첫 시간에 했던 요거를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도 생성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퀴, 인쇄형에서 뭐 퀴즈를 골랐다 이런 식으로 하면 어, 요렇게 그 문제집 형식으로 지금 한 문제밖에 없는데 문제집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게 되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그냥 퀴즈로 같이 했던 거를 이제 인쇄형으로 피디에프로 인쇄나 다운로드해서 복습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사실 약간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한글이 깨집니다. 여기 자체로 피디에프 파일을 변환할 때. 근데 지금은 지금 깨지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요. 저희가 제가 지금 깨지지 않게 약간의 어, 조치를 취했는데 바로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랑 답변을 이제 그림 파일로 업로드를 했습니다. 한글이나 그림판 같은 데서 편집을 하셔가지고 올리시면은 어, 액티비티를 이제 깨지 피디에프 이제 인쇄형 활동지를 이제 깨지지 않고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쭉 다 살펴봤거든요. 지금 이제 여기서 유료 결제된 액티비티들 전부 다 살펴봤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인쇄형 액티비티들 템플릿들 쭉 보고, 그 다음에 그 깨지지 않는 방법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어, 시적절하게 사용하면 되게 유용한 액티비티들이 많으니까요. 어, 수업 중에 적절하게 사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